요즘 대학생들 삶이 어떤 것 같아?
대학생들의 삶? 내 삶 챙기기도 힘들어 지금. 딴 대학생들 어떻게 사는지 내가 어떻게 알아. 대학생 다 힘든 것 같아. 취업하려면은 너무 할 게, 해야 될 게 많잖아. 우리한테 원하는 게 너무 많잖아. 학점, 대외활동, 영어, 막 해외 막 그런 그런 활동들. 그런 게 할 게 너무 많아서 그런 거 다 열심히 하고 있는데 또 요즘 막 갑자기 추세는 또 그런 거잖아. 막 대중매체에서 막 소위 성공한 사람들이 나와서 말하는 거 보면은 꿈을 가지라 그러고 너만의 길을 가라 그러고 그러니까 이제 애들이 혼란이 오는 거지.
사 세 고용률은 이십삼 점 팔 퍼센트와 육십구 점 육 퍼센트로 이천 년 이후 우리나라 삼십사 세 이하 청년층 고용률이 전반적으로 감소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. 지난달 대졸 여성 실업자 수가 이십만 명에 육박하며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습니다. 사회 초년생 중 상당수가 아직 직장을 구하지 못했다는 얘기입니다.
인터뷰 잠깐만 해도 될까요? 아, 저 말고 다른 분한테 하면 안 될까요? 아, 너무 급해가지고. 아, 죄송합니다.
다음에 지금 시간 아니라.
아,
왜 이렇게 열심히 해?
학점이 중요하니까 그렇지.
학점이 중요해?
당연히, 당연히 학점 중요하지.
아무래도 얼마나 내가 성실하게 학교를 다녔느냐를 이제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학점이니까.
어떤 이들은 우리에게 헝그리 정신이 부족하다고 말합니다. 또 어떤 이들은 시대의 희생양이 되지 말고 소리를 지르라고 충고합니다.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. 철저하게 독해지지 않으면 이 전쟁에서 살아남을 수 없다는 것을.
너 근데 너 왜 오늘 샤워를 해?
아, 오늘 밤새려고.
공부 얼마나 많이 하려고?
다섯 시까지 하지 않을까?
우리는 알고 있습니다. 희망과 기적은 다르다는 것을. 세상은 끊임없이 나를 증명하라고 합니다. 내 이력서에 더 많은 무언가를 채워 넣어야 합니다.
우리는 존재 그 자체가 아니라 존재해야 할 가치가 있어야만 살아남습니다.
네, 시험 시작하겠습니다. 다 보시던 거 다 집어넣으시고요. 집어넣으시고요. 아, 시험 시간 칠십 분 드릴 거고요. 지금부터. 네, 시작하겠습니다.
어느새 우린 갈 길을 잃었습니다.